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대어박사 자스민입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금붕어인 오란다와 난주 키우는 방법, 질병 및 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금붕어는 물고기 중에서 쉽게 키울 수 있는 종류 중 하나지만 적절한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건강상 문제를 일으키거나 성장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오란다 난주 키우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금붕어를 키우기 위해서는 적절한 크기의 수조가 필요한데요. 삼십에서 오십 리터 정도의 작은 수조부터 백 리터 이상의 큰 수조까지 다양한 크기의 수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금붕어의 개체 수와 크기에 따라 적절한 수조 크기를 선택하여야 하며, 어항 크기는 작은데 개체 수가 많거나 금붕어가 큰데 작은 수조에서 키우게 된다면 금붕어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통 두 자인 육백 어항이라고 한다면 금붕어의 크기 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난주는 두 마리 정도 키우거나 오란다의 경우는 세 마리 정도 키우는 것이 적당합니다. 수조 내에 필요한 장비는 여과기, 히터, 콩돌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비는 금붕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데 필수랍니다. 금붕어 수나 어항 크기에 따라 여과기 개수를 맞게 설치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두자 광폭의 경우 둘팔 하나팔 앉은뱅이 여과기 이 단으로 두 개 정도 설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금붕어는 깨끗한 물을 좋아해서 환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매주 이십 퍼센트 정도의 물을 교환해주고 사료 찌꺼기나 배설물도 같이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금붕어는 잡식성으로 건강한 성장을 위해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금붕어 전용 사료를 주기 위해서는 사료 종류와 양, 주기 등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좋고, 금붕어는 곡식, 녹조, 멸치 등 다양한 사료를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금붕어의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적게 먹으면 영양 부족으로 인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금붕어는 수온이 높거나 낮을 경우 건강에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수조 내의 온도를 적절히 조절해 줘야 한답니다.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사 도 정도가 적절하지만 태국 개체의 경우 기존 환경 온도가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십팔 도 정도를 유지해주고 이후 점차적으로 환경에 맞춰 온도를 내려주면 적응 잘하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금붕어를 키울 때 주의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금붕어는 수질이 나쁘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수조 내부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수질의 피에이치와 온도 등을 적정 범위 내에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과기와 aeration 등을 이용해서 수질을 교환하고 순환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조 내에 금붕어를 너무 많이 넣으면 금붕어끼리 경쟁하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서 적정한 수를 유지하고 수조의 크기에 적합한 금붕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금붕어는 병에 걸리거나 수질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금붕어의 상태와 수질을 관찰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하며, 수조 내부 환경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빠르게 대처해서 금붕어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답니다. 금붕어의 건강 상태나 행동 변화에 주기적으로 관찰해서 금붕어가 이상 행동을 보이거나 이상한 색상을 띠거나 먹이를 거부한다면 질병이나 스트레스 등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금붕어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질병 예방이 중요한데요. 수조 내부의 수질을 청결하게 유지 및 소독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금붕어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이상이 있을 때에는 빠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소독은 그냥 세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과산화수소 삼십오 퍼센트 같은 용액을 사용해서 어항 내 병원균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산화수소는 약국에 파는 의학용이 아닌 공업용, 세탁용 삼십오 퍼센트 용액이기 때문에 피부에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어 사용 시에는 고무장갑을 착용하여 사용하시고 세자 광폭어항 기준 한 컵 정도를 넣어서 하루 정도 놔두게 되면 병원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후 어항물을 빼면서 어항 청소를 실행하고 깨끗한 물로 과산화수소가 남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닦은 후에 물을 빼고 깨끗한 물을 다시 채워주면 소독이 완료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따르면 건강하고 활기찬 금붕어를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붕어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금붕어를 키우는 과정에서는 항상 주의를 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적절한 대처법을 찾아 적용해야 합니다. 금어가 자주 걸리는 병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백점병은 일종의 감염성 질병으로 수조 내부 환경이나 금붕어의 스트레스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질병은 금붕어의 피부에 작은 백점이 생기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백점병의 치료 방법은 먼저 감염된 금붕어를 격리하고 수조 내부 환경을 개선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조 물 교환 및 필터 청소 등을 통해 수질을 개선하고 금붕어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백점병에 감염된 금붕어에게는 약물 치료가 필요한데요. 많은 경우 메틸렌블루나 포테니피와 같은 항생제를 사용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품은 금붕어의 피부를 침전시키면서 백점병 원인균을 제거한답니다. 그러나 사용하는 약물의 양과 농도를 정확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점병은 백점충이라는 기생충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주고 큐프라민이나 프라지콴텔로 약욕하고 소금욕을 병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약품의 양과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원하신다면 어의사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백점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조 내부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금붕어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온도 변화 차이에 따라 백점병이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절한 수온 유지와 환수 시 물의 온도를 맞춰 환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솔방울병은 일종의 세균성 질병으로 주로 수질이 나쁜 경우에 발생합니다. 이 질병은 금붕어의 비대칭적인 발육, 비정상적인 움직임, 발색 등의 증상을 보이며 만약 증상이 무시된다면 금붕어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솔방울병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조 내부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수질 피에이치와 온도 등을 적절한 범위 내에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금붕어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적정 마리수를 유지하고 적절한 금붕어 사료를 제공하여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금붕어가 솔방울병에 걸렸다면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한데요. 먼저 감염된 금붕어를 격리하고 소금욕 및 약욕을 해줘야 한답니다. 대부분 경우 항생제 치료가 필요하며 항생제인 네오테라나 플로로페니콜, 플로 이십일, 일제일바진 등을 쓰며 약물 치료 후에는 금붕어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하여 증상이 완전히 호전될 때까지 치료를 계속해야 합니다. 솔방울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항의 청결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속적인 환수로 수질을 잘 유지해야 하며 어항이 더러워서 청소할 때에는 금붕어들을 한 곳으로 빼서 이동시켜 놓은 후에 어항 청소 및 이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귀찮아서 간혹 그냥 금붕어가 있는 상태에서 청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이물질이 금붕어의 비늘에 쌓이면서 솔방울병에 걸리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솔방울병은 개체마다 상태에 따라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상태가 심할 때에는 동영상 및 사진을 첨부해서 어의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호린헤드는 금붕어와 다른 열대어에서 발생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이 질병은 머리 부근에 구멍이 생기고 비대칭적인 발육 및 피부 발염 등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이 질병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수질이 좋지 않거나 금붕어의 영양이 결핍됐거나 스트레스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호린헤드 질병에 대한 치료 방법은 다양하며 기본적으로 질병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한답니다. 먼저 수조 내부 환경을 점검하고 소독 후 수질 개선을 해야 하며 주기적인 환수와 여과기 및 어항 청소 등이 필요합니다. 금붕어의 영양 결핍이 원인인 경우에는 다양한 종류의 금붕어 사료를 제공하고 비타민 및 미네랄 보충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생제나 항진균제 등의 약물 치료도 가능하지만 이는 질병의 원인에 따라 적절한 약물을 선택하여야 하며 호린헤드 질병이 의심된다면 어의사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붕어가 벽피 증상을 보인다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해볼 수 있습니다. 벽피는 주로 수질의 오염이나 수질 환경의 악화에 따라 발생할 수 있으며 수조의 수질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여과기 aeration 등을 이용해서 수질을 교환하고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벽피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온과 피에이치가 유지되어야 하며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도 사이의 수온과 칠에서 팔 점 오 사이의 피에이치가 적합합니다.
벽피는 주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의해서 발생되는 질병으로 감염 예방이 중요합니다. 수조 내부 환경을 청결 유지뿐 아니라 금붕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영양이 풍부한 사료를 제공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많은 박테리아제를 과다하게 넣는 경우 이런 벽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질을 좋게 해준다고 무작정 박테리아제를 금붕어항에 넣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벽피가 심한 경우에는 약품 치료가 필요하지만 약품 사용에는 주의를 해야 하며 반드시 사용법을 잘 숙지하고 안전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벽피가 발생한 금붕어를 다른 금붕어와 격리해 놓고 소금용 및 약 처방을 해주고 관찰하셔야 합니다. 금붕어의 질병을 알아봤는데요. 공통점이 보이지 않나요? 모든 질병들의 예방 방법은 수질, 환경, 사료 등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과 주기적인 수조의 수질과 청결을 유지하고 금붕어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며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 관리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금붕어 키우기 위한 기본 상식 정보와 자주 걸리는 질병 예방 및 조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